안녕하세요. 오랜 세월 사람들의 마음 이야기를 다뤄온 사람으로서 오늘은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 벌어지는 서글픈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어떤 작품 속 사연이긴 하지만 우리 삶 주변에서도 흔히 일어날 법한 일이라 더 마음에 와 닿습니다. 혹시 들으시면서 나는 과연 이런 상황이 되면 어떨까? 부모 입장이라면? 자식 입장이라면? 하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옛날에 고려장이라는 무서운 풍습이 있었다고들 합니다. 나이 많고 몸 아픈 부모를 산골짜기에 버려두고 며칠 쓸 음식과 물만 조금 남긴 뒤 떠나오는 일이었죠. 그런 일을 당하는 어르신 마음이 얼마나 막막하고 외로웠을지 지금 세상을 사는 우리가 조금이라도 헤아릴 수 있을까 싶습니다. 낯선 굴 속에 덩그러니 앉아 문득문득 바람소리에도 혹시 우리 자식이 데리러 왔나 하고 내다보는 심정 말입니다. 어쩌면 지금도 형태만 다르지 비슷한 일을 겪는 부모님이 있을지 모릅니다. 자녀에게 헌신하며 살아왔는데 막상 늙고 힘없어지니 찾아올 리가 없고 남겨둔 재산마저 자식들이 제멋대로 써버린 뒤 연락조차 끊기는 그런 현실 말입니다. 오늘 얘기는 살짝 긴데 함께 들으시면서 이건 남 일만이 아니구나 하고 느끼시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느 부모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아들이 둘, 딸이 하나였어요. 그중 맏아들은 사업을 새로 벌이겠다며 미국으로 떠났고 떠날 때 어머니께 이렇게 말했답니다. 어머니, 조금만 쓸쓸하고 불편하시겠지만 딱 이 년만 참아주세요. 일이 잘 되면 더 일찍 돌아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아들은 식구를 이끌고 먼 나라로 갔죠. 처음에는 전화도 자주 오고 한 달에 한 번꼴로 편지도 왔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전화가 점점 뜸해지고 편지도 줄어들다가 이제는 아들 목소리를 들어본 지가 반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 무소식이 오히려 별탈 없다는 뜻이니 다행이라고 스스로 위안 삼아보지만 마음이 헛헛한 건 어쩔 수 없죠. 어머니는 집 한 구석 자그마한 방에서 살았습니다. 원래 이 집은 맏아들이 국내에서 마련해둔 곳이었는데 아들이 미국에 가면서 안채를 새로 주겠다고 하면서 어머니는 곁방에서 지내게 된 거죠. 그런데 나중에야 어머니는 깜짝 놀랄 사실을 알게 됩니다. 사실 아들이 이 집을 세주는 게 아니라 몰래 팔아치웠던 겁니다. 떠나기 얼마 안 돼 보낸 길고 절절한 편지에 그 사실이 적혀 있었죠. 어머니, 사실 제가 사업을 유지하려면 돈이 더 필요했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서 집을 팔았어요. 미리 말씀 못 드려 죄송합니다. 이 년 뒤엔 꼭 다시 사서 어머니 모시고 살 테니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동생들에게는 말하지 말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머니는 물론 충격을 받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아들이 낯선 미국에서 몸부림치는 사정을 알 것도 같았습니다. 설마 이 애가 날 버리겠어? 언젠간 돌아올 거야 이런 마음으로 실제 집주인이 된 세 사람이 할머니, 좋아하시는 꽃 있으면 꺾어가세요 해도 차마 그러지 못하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이 년만 지나면 아들이 꼭 돌아올 거라 믿었으니까요. 그렇게 다시 이 년이 흘렀지만 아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냥 사업이 아직 잘 안 돼서 조금 더 기다려달라는 소식만 전해졌을 뿐이죠. 그래서 둘째 아들이나 막내딸이 형이 아예 미국에 뿌리 내리는 거 아니야 하며 한소리하면 이 어머니는 그런 소리 말아라. 지 형이 얼마나 고생 중인데 하고 펄쩍 뛰곤 했습니다. 아들 내외가 그나마 몇 달에 한 번씩 생활비를 보내주던 것도 끊겨버렸지만 참 얼마나 어려우면 이럴까 하고 되레 안쓰러워했습니다. 그렇게 어머니는 하루에도 몇 번씩 편지함을 열어보지만 편지는커녕 전화 한 통도 오지 않습니다. 함께 사는 것도 아니고 남의 집에 새 들어온 듯이 방 한 칸 차지하며 살고 있는데 주인집 식구들은 저녁마다 밥도 함께 먹고 북적거리는데 자기는 굴 속에 갇힌 사람처럼 쓸쓸한 거죠. 마치 옛날 고려장당한 노인과 다를 바가 없으니 이게 사람 사는 건가 하는 생각마저 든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내와 함께 집에 찾아왔습니다. 양손에 이것저것 싸들고 와 어머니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일찍 퇴근하고 왔습니다. 모처럼 제가 밥해드릴게요 하면서 살갑게 구니 어머니도 이 웬일인가 하면서도 반갑게 맞이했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둘째 아들이 꺼낸 말이 이겁니다. 어머니, 형이 떠날 때 인감도장 맡겨두고 갔잖아요. 그거 좀 주세요. 제가 이 집을 담보로 은행 융자를 받고 싶어서요. 둘째는 본인도 사업을 해보고 싶으니 형 집을 담보 잡아서 대출을 받으려던 거예요. 어머니는 그 말을 듣고 난감했습니다. 사실 이 집은 이미 맏아들이 팔아버린 뒤였으니까요. 둘째는 처음에 믿지 않았죠. 설마 형이 그럴 리가 있나요? 그냥 어머니가 괜히 걱정해서 그러시는 거죠. 하고 웃어넘기려 했습니다. 결국 어머니가 아들이 미국에서 보낸 편지를 내밀었습니다. 봐라. 형이 이렇게 집을 팔고 떠났다고 고백한 게 맞다. 그제야 둘째 아들은 손에 들고 있던 편지를 구겼습니다. 이건 완전히 날강도 아니에요? 형이 우리 모르게 집을 팔아넘겼단 말입니까? 화를 주체 못하며 큰 소리를 냈고 어머니는 그래도 형이 얼마나 고생 중이겠냐 하고 말리려 했지만 둘째는 이미 격앙된 상태였죠. 급기야 이런 소리를 합니다. 애초에 미국에 다시 돌아올 생각도 없으면서 거짓말로 어머니만 떼어놓았네요. 전 어떻게든 어머니를 미국으로 보낼 겁니다. 거기 가서 형한테 딱 붙어 살게 하죠.
누가 이 수에 넘어가겠습니까? 그러자 어머니도 견디지 못하고 이놈, 내가 늙은 애미를 짐짝처럼 대하겠다는 거냐? 비행기에 날 실어보내서 서로 미루고 싶어 하는 거 아니야? 하며 큰 소리를 쳤습니다. 둘째는 또 발끈하고 둘째 며느리까지 어머니, 그게 아니라 하며 말리는데도 이미 감정이 터져버린 어머니는 내쫓듯이 그들을 돌려보냈죠. 그렇게 둘째가 문을 꽝 닫고 나간 뒤 어머니는 혼자 방 안에 앉아 한없이 울었습니다. 이렇게 쉴 새 없이 화를 내보낸 것도 난생 처음이네. 그래도 저놈이 혈육인데 내가 너무 심했나 하면서 후회도 밀려왔고요. 동시에 그래도 어쩌겠나 애미를 짐짝 취급하려 들었으니 따끔히 말해줘야지 싶기도 해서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며칠 뒤 막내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작은 오빠한테서 다 들었어요. 큰오빠가 집을 완전히 팔아버리고 갔다면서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딸은 또 딸대로 불만이 많았습니다. 집은 원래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건데 큰오빠가 독차지하길래 우린 뭐 별말 안 했는데 이렇게 뒤통수를 칠 줄은 몰랐어요. 어머니가 내 오빠가 사정이 있었겠지? 때 되면 돌아온대라고 해도 딸은 막무가내였습니다. 엄마가 형을 너무 싸고 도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이제 믿을 건 작은 오빠뿐인데 엄마 어쩌실 거예요? 라며 성화를 부렸죠. 어머니 입장에선 전화 끊고 나서도 괴롭기만 합니다. 도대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큰애가 힘들다 하기에 믿어주고 기다린 죄밖에 없는데 이 집안이 온통 들썩이네. 이제 생활비마저 안 들어오니 은행에 남은 통장 잔액이 바닥날 날도 머지않았고 둘째 아들과도 크게 싸웠고 딸도 타박만 늘어놓고 마치 예전 고려장 얘기가 떠오르는 것도 무리가 아니었죠. 산골짜기 굴에 남겨진 노인처럼 나는 여기서 그냥 막막하게 살아가야 하는 건가? 이쯤 이야기를 들으면 참 가슴이 아픕니다. 물론 이 사연은 한 작품 속 이야기라고 합니다만 우리 현실에서도 크게 다르지 않은 일들이 벌어진다는 게 문제예요. 주변을 보면 자식을 뒷바라지하느라 재산을 다 써버리고 결국 남은 건 없는데 그 자식들이 자주 찾아오는 것도 아니고 더구나 엄마 이거 좀 빌려줘, 저거 좀 도와줘 하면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만 접근하는 걸 보면 부모된 입장에서는 지게 무슨 꼴이냐 싶어도 뾰족한 수가 없는 경우가 많다고 하죠. 결국 이런 식으로 자녀 때문에 노년의 경제적 파탄에 이르는 부모님이 의외로 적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어른이 됐음에도 독립을 못하고 계속 손을 벌리는 경우, 결혼 자금부터 집 마련 자금까지 부모가 다 떠안느라 자기 노후 자금을 조금도 남기지 못하는 경우, 그 외에도 다양한 모습이 있어요. 그런데 자식들이 나이 들어 효심으로 보답해주면 좋겠지만 세상이 꼭 그렇지만도 않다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고려장 당한 거나 다름없다라는 표현도 나옵니다. 그 말이 너무 과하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적어도 외롭고 답답한 마음은 이해가 되는 거죠. 평생을 헌신했는데 막상 늙어서 자식들에게 내쳐지는 심정이라면 생각만 해도 서글프지 않을까요? 이 글이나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라면 혹시 나는 자식에게 너무 많이 해주고 있지 않나? 내 노후를 완전히 내려놓고 자식에게 다 쏟아붓다가 정작 내가 나이 들어 힘든 상태가 되면 어떻게 될까 하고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야 자연스럽지만 재산을 아예 다 물려주고 그 뒤에 자식이 마음을 바꾸면 어떻게 할 건지, 그런 상황에서 내가 홀로 설 준비가 되어 있는지 현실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는 거죠. 또 자식 입장에서도 부모님이 자기에게 해준 헌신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기보다는 부모님 노년을 어떻게 편하게 해드릴까 하는 고민이 있어야 사람다운 태도가 아닐까 합니다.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 최소한의 연락과 안부 챙김을 멈추지 않는 게 자식된 도리겠죠. 그런데도 나는 내 생활이 우선이야. 부모님은 은퇴하셨으니 괜찮겠지 하고 가볍게 여기다가 어느 날 돌아보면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나이 들면 돈 버는 능력이 줄어드니 노후자금이 미리 마련되어 있지 않으면 치명적인 어려움에 빠집니다. 자식에게 퍼주느라 노후 준비를 소홀히 했다가 막상 자식들이 등을 돌리면 삶이 정말 막막해지죠. 이건 부모 자신에게도 슬픈 일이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나중엔 그 자식도 짐이 됩니다. 부모가 살 길이 없으니 결국 자식에게 나 좀 도와달라고 얘기해야 하는데 자식이 마음이 없으면 서로 갈등이 커지고 모든 가족이 힘들어지는 거죠. 제 바람은 이 사연을 통해서 부모와 자식 사이에 지켜야 할 선이 무엇인가를 한 번 더 생각해보자는 겁니다. 노년이 됐다 해서 완전히 자식에게 기대거나 자식이 부모를 홀대한 채 마음대로 할 권리가 생기는 건 전혀 아니죠. 부모도 어느 정도 자기 삶을 지킬 준비를 해야 하고 자식도 부모를 그저 짐으로 여기지 말고 진심으로 보살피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서로에게 상처만 주다가 끝나는 불행한 결말이 생길 수 있어요. 요즘은 자녀들 취업이 늦어지고 결혼하고도 자리 잡기 힘들어서 부모에게 금전 도움을 받는 기간이 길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부모는 자식이 독립하기 전까지 계속 지원해야 하니 정작 자기 노후는 준비할 시간이 없거나 여력이 없게 되죠. 그렇게 평생 뒷바라지했다가 막상 손에 든 게 없으면 자식이 잘해주면 좋을 텐데 혹시 그렇지 않으면 그야말로 비참해지는 겁니다. 이건 부모에게도 자식에게도 슬픈 결과죠. 예전에는 부모를 모시는 걸 당연하게 여겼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차라리 부모 입장에서는 적절한 선에서 자녀 지원을 멈추고 자기 살 길을 마련하는 것이 현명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오히려 서로 갈등을 줄이는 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자녀도 부모님이 어떤 상황인지 알게 되면 함부로 뭘 요구하지 못할 테고요. 마지막으로 이 사연 끝자락에서 작가가 전하는 말을 다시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자녀를 위해 인생 전부를 바치다가 노년이 돼서 빈손으로 남은 부모가 많다. 그러다 자녀마저 외면하면 이건 현실 속 고려장과 다름없다. 우리가 너무 비관적으로 볼 필요는 없겠지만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곳곳에서 비슷한 이야기가 벌어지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 혹시 내 주변이나 내 자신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지 돌아보고 미리 대비하거나 방식을 바꾸는 게 중요하겠죠. 혹시 이 얘기를 들으면서 그래도 난 자식이 절대 그럴 리 없다고 믿으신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내가 자녀에게 모든 걸 쏟아부었을 때 그 뒤에 혹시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지면 어쩌나 하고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녀와 충분히 소통해서 부모의 노후가 안정적이어야 자녀도 오히려 안심하고 자기 길을 갈 수 있으니까요. 한편 자녀분들도 부모님께서 이런 고민을 하실 수 있다는 걸 헤아리고 평소에 연락과 관심을 지속적으로 기울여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길었죠? 그래도 부모 자식 사이에 생기는 여러 문제들 중 아주 중요한 면을 짚고 있다고 생각해요. 누가 잘못했든 간에 서로 믿고 의지해야 할 가족이 결국 상처 주고 상처받는 건 너무 안타까우니까요. 혹시 내 삶에서 이런 갈등이 벌어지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조금씩 마음을 열고 대화를 시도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때론 작은 표현 하나가 큰 변화를 가져오기도 하잖아요. 이 이야기를 전하면서 저 역시 나이 들면 내 힘으로 내 생활을 지킬 준비를 하고 자녀에게도 도를 넘은 지원은 하지 말아야겠다 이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자녀된 입장에선 부모님께 적어도 연락과 감사 인사를 꾸준히 드려야겠다. 그리고 내 욕심만 부리지 말아야겠다고 다짐하게 됐습니다. 듣는 분들도 각자의 처지에 맞게 느낌이나 교훈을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사연 속 어머니와 자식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부모가 자식을 생각하는 마음, 자식이 부모를 대하는 태도, 이 모든 것이 한 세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세대에도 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결국 좋은 부모가 되려다 오히려 쉬운 부모가 되고 많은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아이들은 그걸 당연하게 여기다 보면 노후에 부모가 빈손이 되어버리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지요. 이 영상 혹은 글을 보시는 분들은 부디 스스로와 가족 사이를 돌아보며 정말 건강하고도 끈끈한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하고 묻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 모두가 노년에 들어섰을 때 서글픈 고려장 같은 느낌이 아니라 서로에게 위로와 기쁨을 줄 수 있는 가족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으시면서 마음 한편이 무거워지셨을 수도 있지만 오히려 지금이라도 깨닫고 행동하면 앞으로의 삶을 좋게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 다음에 또 뵐 때는 조금 더 밝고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한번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좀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부디 건강하고 평온한 날들 이어가시길 바라요. 감사합니다.